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재단법인 설립등기하러 지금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국에 와 있습니다. 국가기관에서 부탁한 거고요. 이제 사단법인이나 재단법인은 비영리법인이라 가지고 민법상 법인인데, 우리가 회사법상 상법상에 주식회사, 유한회사, 한명회사, 합자회사보다 설립하기 굉장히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. 왜냐하면 사단법인이나 재단법인 함부로 막 설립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국가기관에 그 시청이든 그 자치단체든 그 관할하는 곳에 허가를 받아야 돼요. 허가주의예요. 비허 이렇게 외우면 되고요. 또 이제 회사법상에 주식회사 이런 그 유한회사 이런 거는 설립하고 등기하는데 일주일도 안 걸리지만 비영리 사단법인, 재단법인은 몇 개월에서 몇 년도 걸려요. 그리고 사단법인이나 재단법인은 행정사가 하는 거고요. 그리고 등기는 법무사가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처럼 행정사와 법무사가 다 같이 있는 자격사는 원스톱 서비스로 보다 저렴하게 잘해드릴 수 있고요. 우리가 그 사단법인은 사람들의 구성원인데 그 재단법인은 돈덩어리들이에요. 그리고 재산 출연해야 되는데, 우리가 재산 출연하는 거는 그 생전 처분으로 하는 경우 있고 유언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생전 처분 저 살아 있을 때는 법인 설립 등기를 한때로부터 재산이 출연된다고 봐요. 그리고 그 유언으로 할 때는 사망해 갖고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때부터 재산이 출연되는 걸로 보고요. 그리고 정관 작성이 되게 중요해요. 그 정관은 목적, 명칭, 사무소 소재지, 이사 임면에 관한 규정, 자산에 관한 규정, 요런 거 잘 써야 되고요. 감사는 둘 수도 있고 안 둘 수도 있는 임의기관이지만 이사는 반드시 둬야 되는데 이사가 업무 집행을 담당을 해요. 그리고 또 명칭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명칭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, 대충 해가지고 얼렁뚱땅 하면 <laughs> 절대로 안 돼요. 보통 이제 뭐 서울시청도 그렇고 그 각 관할이 있잖아요. 그 자치단체가 그 하면 어떤 담당자를 만나면 아, 내 생전에 허가해 준 적 없다 막 이렇게 하고 굉장히 힘들어요. 막 담당자 바뀔 때까지 기다리기도 해야 되고, 실력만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 다 품위를 올리면 반려되기도 하고 정말 힘듭니다. 그렇지만 그 경험 있고 잘하는 사람 선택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김철중입니다.